아모스 5장 4절에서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6절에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상을 찾아가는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을 찾으라 그렇게 선포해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우상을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가라. 근데 여러분 그 다음을 보세요. 그 다음에는 뭐라고요? 그리하면 살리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 성경에는 인과관계로 번역을 해놨죠. 근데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둘 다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번역을 할 수 있느냐? 너희는 여호와를 찾아라. 그리고 살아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믿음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는 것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것, 그게 믿음 있는 사람의 삶의 태도야. 그게 올바른 믿음의 개념이야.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도 문제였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한 것도 문제였어요. 아모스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몸으로 받들고 살아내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살아내는 삶의 언어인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이 살아가신 그 삶을 따라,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따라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모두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